음.
안녕하세요. 피부대장 도블리티비의 도블리입니다. 오늘 저 좀 초췌하죠? <laughs> 제가 초췌한 이유는? 네, 오늘은 제가 도블리의 찐후기 시리즈 리프팅 레이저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기다렸던 찐후기 시리즈로 왔습니다. 어, 그래도 찐후기 시리즈가 제 영상에서는 그나마 그래도 좀 조회수가 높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잖아요. 이제 이천 명까지 다시 찐후기 열심히 찍고, 그리고, 어, 더해서 앞으로의 계획은 원장님도 중간중간에 이제 원장님이 시술하는 것들을 좀 보여주려고 해요. 제가 아직은 필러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진 않거든요. 그런 것들도 보여드릴 거니까 이천 명까지 열심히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저에게 진짜 엄청 무지막지한 큰 힘이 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이렇게 다양한 관리들을 받는 이유가 제 유튜브 영상을 보는 구독자나 시청자분들도 저랑 같이 나이를 먹는 거잖아요. 음, 나이 먹을 때 저는 피부과에서 그 관리 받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갑자기 이뻐지고 멋있어질 수는 없어요. 대신에 우아하고 멋지고 고급스럽고 이렇게 나이 들 수 있게끔 도와주는 곳이 피부과거든요. 이제 이런 모습들 제가 보여드리면서, 어, 시술 같은 것들 체험 또는 좋은 정보 원장님과 같이 또 가끔씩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아무튼 제가 오늘 레이저 리프팅을 할 거잖아요. 오늘 받을 시술은, 어, 리프테라 레이저 리프팅입니다. 제가 생각해보니까 마지막으로 레이저 리프팅 슈링크를 받았을 때가 한 삼 개월 전쯤이더라고요. 리프팅 레이저를 할 때마다 느끼는 게, 어, 두 달 정도까지는 이 탄력이라든지 이런 처짐 이런 게 괜찮아요. 근데 두 달이 넘어가면서 확실하게 조금 조금씩 피부가 또 처지고 탄력을 잃어가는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저는 삼 개월에서 사 개월마다, 어, 레이저 리프팅, 뭐 약한 레이저, 슈링크라든지 리프테라, 아니면은 올리지오 이런 것들을 어, 번갈아 가면서 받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도 저는 슈링크를 하려고 했거든요. 슈링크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십 일 뒤에 진짜 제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예, 시간이 와요. 중요한 시간이 와서 중요한 일정이니까 아, 그래도 조금은 효과를 좋은 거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리프테라 레이저 리프팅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리프테라를 선택한 이유는요, 울쎄라 써마지 하기에는 제가 아직은 금전적인 여유가 없고 지금 열심히 돈 모으고 있는 상태고 <laughs> 그리고 슈링크보다, 어, 효과가 조금은 더 좋은 것 같아요. 대신에 조금 통증은 더 있거든요. 근데, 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통증이 있는 만큼 효과는 좋은 게 비례하는 것 같아요, 피부과에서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리프테라를 설명을 드릴 때 레이저 리프팅의 숨은 강자라고 표현을 해요. 음, 가성비도 좋고 가격 대비 효과도 너무 좋아요. 어, 리프테라 같은 경우에는 슈링크나 울세라처럼 초음파 리프팅 계열의 레이저 리프팅이고요. 어, 우리가 이제 스마스층이라고 피부 안에 있는 층이 있어요. 그쪽에 이제 초음파로 타겟을 해가지고 그쪽을 확 조여주는 레이저 리프팅인데, 이게 확 조여지다 보니까 리프팅도 되고 탄력도 생기고 상처가 생기니까 회복을 하면서 피부도 두꺼워지고 건강해지고 탄력도 생기고. 더 자세한 부분은 원장님께 조금 이따가 시술 받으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바로 지금 리프테라 레이저 마취크림 바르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씨 떨려. 아, 씨. 마취크림 바르러 왔습니다.
클렌징 놓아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아쿠아필 해준다고 이쪽에 좀 피지 뿌리고 있어요.
드리겠습니다.
위로 쑥 올라오실게요.
와, 엄청 빨리 들어가는구나, 리프테라.
음. 음. 아, 턱선 쪽이 좀 아파.
음.
음. 음, 무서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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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프다.
어떤 느낌이에요? 그냥 아파요? 뜨거워요?
아, 이게 아, 말을 쉽게 할 수 없는 통증이야.
음,
막 너무 아프거나 이 그런 건 아닌데.
맞는 것 같은데.
아, 와, 턱선 라인 지나갈 때 너무 아파.
근데 거의 다 절반 넘게 하셨어요, 이제.
아, 리프테라의 장점이.
짧고 굵어요, 통증이?
아, 빨리 끝난다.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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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개 들어보고. 지금 거의 끝났어요.
삼십 샷.
아,
이제 진짜 끝났어요, 매니저님. 다섯 시간 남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원장님, 그, 원장님, 이거 그, 아, 리프테라 효과는 뭐예요?
리프테라는 이제 초음파로 그 피부 안쪽을 부어가지고 뭐 이렇게 창 이렇게 달라붙게 만들어주는 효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주의사항 이런 게 뭐 따로 있나요?
어, 리프테라 크게 주의하실 점은 없는데, 어, 리프테라 시술하시고 나서 그 너무 직후에 얼굴을 차갑게 유지하시면은 리프테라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붓기나 이런 게 평균적으로는 좀 어때요?
어, 크게 막, 어, 불편하실 정도로 막 붓진 않을 거예요. 예.
볼펜 이런 건 너무 걱정할 정도는 아닌가요?
아, 볼펜 크게 걱정하지 않죠.
네, 감사합니다.
마무리 크림 발라드릴게요.
아, 너무 아파.
어디 할 때가 가장 아파요, 매니저님? 맨 마지막에 원장이 이중턱 위주로 하셨잖아요. 거기가 제일 아파요?
음, 턱선 라인이 제일 아프고, 이쪽 라인, 여기가.
응. 음, 뼈 있는데?
어, 그리고 이번에 이 이중턱 라인을 좀 많이 해주셔서 효과는 좋을 것 같은데,
아파요?
음,
음,
아,
그래도 써미, 써마지랑 비교했을 때는 애교죠?
애교야. 써마지는 한 방 한 방이 진짜 힘들었어.
네, 시술 받고 왔습니다. 아, 확실하게 슈링크에 비해서 아파요. 아, 진짜 눈물 좀 찔끔 났네요. 근데 그 피부과의 국룰 아시죠? 아픈 만큼 효과는 비례한다. 아, 아, 이번에 원장님이 이, 이중턱을 해주셨는데 진짜, 아, 너무, 너무 열심히 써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아파요 지금. 아, 죽겠네. 어, 레이저 리프팅. 예, 피부 처지는 걸 중간중간 끌어올려주는 리프팅 관리이고, 어, 초음파 리프팅을 희망하신다면은 리프테라, 제가 했던 거 통증이 좀 너무 걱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슈링크도 굉장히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더 확실한 효과를 희망하면 리프테라라든지 아니면 또 요즘에 다른 레이저 리프팅들이 많으니까, 어, 저는 근데 가격 대비 리프테라 레이저가 성능이 꽤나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리프테라를 받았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강한 울쎄라 리프팅을 받아볼 생각입니다. 한 이, 삼 개월 뒤에요. <laughs> 제가 제 유튜브 구독자 일 년 정도 구독된 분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 년 전에 제가 써마지를 받았었잖아요. 음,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좀 강한 레이저를 해요. 써마지라든지 어, 아니면 울쎄라. 어, 저번에 써마지를 했고 이번에는 울쎄라를 할 건데, 아, 통증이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강한 레이저 리프팅을 일 년에 한 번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삼, 사 개월에 한 번씩 약한 레이저 리프팅을 중간중간에 조금 조금씩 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확실하게, 어, 리프팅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고, 그런다고 약한 레이저만 쭉 하면은 뭔가 확실하게 강한 레이저 리프팅 효과가 떨어지는 느낌이 좀 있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어, 약한 레이저 리프팅을 삼, 사 개월에 한 번씩 하다가 중간에 강한 레이저 리프팅 한 번씩, 그렇게 일 년 동안 리프팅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제가 제 주변의 지인들을 보면은 관리 안 된 지인분들하고 저랑 비교하면 조금 다르긴 하거든요. 예, 피부 처짐이라든지 탄력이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관리가 중요하다는 거 제가 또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부대장 도블리였고요. 아, 지금 너무 아파서 말이 잘 안 나와요. 아, 그, 아우, 아우, 골 아플 정도로 아프네. 네. 아, 저 그러면, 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아파요. 그, 혹시라도 궁금하거나 불편한 부분 있으시면은 인스타그램 디엠이라든지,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 드릴게요. 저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아파. <laughs> 안녕. 아.